안녕하십니까. 과수원 가는 길입니다. 자, 어제부터 우리나라에 늦은 장마가 시작이 됐다고 하죠. 자, 지난 밤에는 정말 세차게 몰아치는 어마무시한 폭우가 떨어지더라고요. 자, 그런데 아침에 이렇게 나와 보니까 그 무시무시한 폭우 속에서도 이렇게 벌들은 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햇살이 이렇게 쫙 뜨니까 이렇게 벌들이 나와서 어디 가서 벌써 꽃가루도 묻혀 가지고 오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벌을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지금 이 보이시는 이 자두가 이 6월 25일부터 해가지고 7월 2일까지 대석자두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자두 중에 제일 일찍 나오는 이 대석자두는 자, 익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익어가는 게 보인다고 할 정도로 빨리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없이 이 자두를 수확하고, 또 저는 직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소비자님들께 택배도 보내야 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밤낮 없이 며칠이 한 일주일 정도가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자, 이제 대석자두도 끝났고 이제 벌을 한번 이렇게 둘러봐야 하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벌을 보시면은 벌통이 이렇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뭐 뒤로 보고 있는 놈도 있고 옆으로 보고 있는 놈도 있고 뭐 들쭉날쭉 이렇게 벌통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물론 잘 아시겠지만은 벌통을 늘리면서 분봉문을 떼서 교미가 잘 되도록, 그러니까 여왕벌이 교미 비행을 갔다가 들어올 때에 그 위치를 기억을 잘 하라고 이렇게 들쭉날쭉, 자, 2판 4판으로 이렇게 벌통을 배치를 했습니다.
오늘의 할 일은 봉게 봉판이 완성된 벌통과 이제 갓 산란을 시작한 10통 정도의 벌, 이 벌들이 산란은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봉게 봉판은 되었는지 이걸 중점적으로 체크를 하고, 먹이가 없으면은 봉지 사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왕스, 우리가 흔히 왕스라고 하죠. 이 진드기 처리제, 스트립제를 보고 처리를 해주는 쪽으로 이렇게 벌을 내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벌통은요, 지난 6월 13일 날, 6월 13일 날 산란을 시작한 통입니다. 그때 먹이가 별로 없어서 사양도 해줬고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왕대를 붙여주고, 원래 구왕인데 왕대를 붙여주고, 처녀왕이 태어나서 교미를 갔다 와서 6월 13일 날 산란 확인을 했는 그런 벌통이 되겠습니다. 자, 왕스는 반장씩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고요. 산란을 시작하는 걸 확인하고 한 장을 여주고, 며칠 전에 한 10일 정도 산란을 시작하고 한 10일 정도 있을 때에 그때 그 한 장을 넣어줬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훈연기 불이 참 이게 제일 어려워요. 사실 뭐 벌은 그런 대로 초보자 치고 벌은 그런 대로 이렇게 만지겠는데, 뭐 어쩌다 보면은 훈연기 불이 꺼져버리고 또 새로 피워야 되고, 뭐 훈연기 불이 좀 어렵습니다. 이거 또 시원찮네요. 자, 저는 벌을 볼 때에 통째로 이렇게 밀어냅니다. 밀어내고 안쪽서부터 소비를 보고요. 그리고 바로바로 정리를 해버리죠. 첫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열자마자 이 왕이 이 오른쪽 끝에 아주 뭐 손가락만 하죠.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리고 가운데 손바닥만큼 봉게봉판이 되어 있고요. 가쪽으로는 충이 지금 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쪽도 그러네요. 이쪽도 봉판이 손바닥 한 2개 정도 봉게봉판이 되어 있고요. 가쪽으로는 이렇게 애벌레가 지금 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금방 여기 왕이 있었는데, 여기 구석에 다니네요. 자, 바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먹이는 별로 없고, 먹이가 별로 없습니다. 일단 먹이 확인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바로 붙여줍니다. 저는 바로 붙여주고, 자, 2번 장. 아유, 2번 장은 봉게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먹이도 적당히 있고요. 벌은 뭐 그렇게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쪽도 애벌레가 많이 커 나오고 있고 곧 맞겠습니다. 자, 뭐 벌은 이 정도 되면은 뭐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번데기나 애벌레가 얼어 죽지는 않겠죠. 아유, 또 불 꺼칠라. 또 시원찮네. 자, 이걸 뭐 불을 어떻게 하는지 저는 이 불 관리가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뭐 어떤 게 새로 여준 건지 어떤 게 나중에 여준 건지도 모르겠고, 자, 여기도 먹이는 충분합니다. 먹이는 충분하고 산란 멋지게 들어갔네요. 일부는 맞고 일부는 애벌레가 커나가고 있고요. 예, 어쨌든 장수로 석장봉판입니다. 석장봉판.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벌이 어느 정도 꽉 차리라고 봅니다.
요즘 뭐 그래도 화분떡이 아침으로는 좀 들어오더라고요. 자, 여기는 소초광 넣어준 건데, 가리장으로 소초광 넣어준 건데, 먹이를 채웠습니다. 채우고 집도 다 졌네요. 자, 집도 다 졌고, 산란은 알 찍었네요. 예, 산란까지 나갔어요. 자, 산란까지 나가도, 자, 증손은 하지 않겠습니다. 산란을 가리장까지 나갔네요. 자, 이가리로 넣었었는데, 자, 여기도 집을 다 졌네요. 여기는 뭐 제 눈에는 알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1번 첫 번째 통 아주 기분 좋게 잘 크고 있네요. 자, 먹던 그 화분떡 뭐 얼마 안 되지만은 화분떡 그대로 넣어주고요. 화분떡을 얼마 안 되지만은 먹던 거니까 그대로 넣어주고, 자, 비닐개포를 이제는 자, 좀 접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더운 것 같고 이래서 비닐개포를 한 절반 이상 이렇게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벌통은 아주 성적이 좋은 걸로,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불. 자, 두 번째 통입니다. 두 번째 통은 벽돌이 가로로 놓여져 있었죠. 자, 13일 전에도 봉게 봉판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도 역시 화분떡은 넣어줬는데요. 자, 뭐 거의 다 먹고 반장씩 여줍니다. 요즘은 화분떡을 반장씩 여주는데 뭐 다 먹고 없네요. 그런데 이제 벌이 숫자가 외역봉이 어느 정도 되고 하면은 화분떡을 안 넣어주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왕스가 한 장 들었죠. 한 장 들었는데 대략 한 20일 전에 이렇게 봉게봉판이 있는 봉군에는 개미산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여기 지금 화분을 하나 물고 어디서 물고 왔죠? 물고 왔고 충이 한참 커나고 있고 각산란 지금 들어가 있죠. 첫 번째 장에. 자, 깨어나고 있고 각산란 들어가고 충은 커나오고 있고. 자, 아직까지 여기는 첫 번째 장에서 왕은 발견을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여기 왕대 왕터를 하나 뭐 지었네요. 키우면은 골치 아프니까 뜯어버리고요. 자, 이에 봉게봉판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장밖에 없는 거는 제가 분봉을 좀 무리하게 떼서 그렇습니다. 여기도 지금 봉판이 각산란으로 지금 가고 있네요. 먹이는 뭐 충분하겠습니다. 와, 이거 숯벌이네. 왕인 줄 알았습니다. 요 숯벌. 숯벌은 뭐 지금 크게 필요가 없으니까 드러내겠습니다. 여기도 뭐 왕은 보이지 않고요. 자, 알은 산란을 가장자리 쪽으로 산란은 돼 있습니다. 왕은 뭐 어쨌든 뭐 어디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두 장에는 왕이 없지만은, 자, 격리판 넘어가고요. 자, 세 번째 2매 2가리인데 가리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산란을 찍었네요. 집 다 짓고 산란 찍고 왕 여기 있네요. 왕 여기. 자, 왕 보이시죠? 튼실하고 좋습니다. 요거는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이 이쪽으로 넘어와서 산란을 하고 있으니까 3매 일갈이로 하겠습니다. 3매 일갈이로 훈연을 해서 벌이 찡기지 않도록. 이놈의 벌레가 왜 자꾸 들어오려고. 자, 지금 집을 짓고 있고 먹이를 채우네요. 먹이를 채우고 있고 벌도 뭐 그런대로 반장벌 이상 붙었기는 하지만은 지금 날씨가 덥고 해서 벌이 퍼지죠. 자, 여기도 먹던 그 화분 떡만 얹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비닐개포는 접어주고요. 자, 두 번째 통도 별 탈 없이 무난하게 지금 봉게 봉판이 됐습니다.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것도 역시 벽돌은 가로로. 자, 이렇게 2021년도 7월 3일 아침에 이렇게 행복한 농장 과수원 가는 길이 벌을 한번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자, 다 본 거는 아니고 첫 번째, 두 번째 벌 두 통을 이렇게 봤지만은 20일 전에 왕대를 붙여주고 20일 전에 산란 확인을 한 그런 벌통은 지금 봉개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계속 원군으로 유지를 해오던 벌통도 무난하게 지금 봉판을 끌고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 이른 아침이지만은 벌들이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난놀이를 시작하는 그런 벌통도 있고요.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진드기 구제, 가시응애 구제가 제일 중요하죠. 모두 모두 진드기 응애, 가시응애 구제 잘 하셔서 건강한 가을벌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